판도비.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맘껏 골라보세요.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빨강 빨강 아이스크림 정말 정말 맛있어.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맘껏 골라보세요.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노랑노랑 아이스크림 정말 정말 맛있어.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맘껏 골라보세요. 달콤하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어디 있나 곰곰이 생각해요. 옳지 옳지 날 따라와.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정말 정말 맛있어. 이제 잘 알았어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이제 잘 알았어요.
띠띠빵빵 신선한 주스가 왔어요.
우리 주스 사러 갈까?
다 함께 주스 마셔요. 신선한 생과일 주스. 와, 다양한 과일, 달콤한 과즙, 맛 좋고 몸에도 좋은 주스.
나나나나나나나나.
공룡 주스, 악어 주스, 로봇 주스, 그리고 신기한 무지개 주스. 어떤 주스로 드릴까요?
저요, 저요. 무지개 주스 마시고 싶어요. 뭐가 뭐가 들었을까?
빨간색 용과 딸기와 망고, 블루베리 포도 넣었지요. 나나나나나나 무지개 주스가 나왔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악어 주스 마시고 싶어요. 뭐가 뭐가 들었을까?
초록색 키위, 라즈베리, 악어 주스가 나왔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공룡 주스 마시고 싶어요. 뭐가 뭐가 들었을까?
파인애플과 새콤 오렌지, 공룡 주스가 나왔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엄마 주스도 골라줄래?
아? 네! 네! 로봇 주스 만들어주세요.
뭐가 뭐가 들었을까?
신선한 딸기, 커다란 수박.
로봇 주스가 나왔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삐리삐리 로봇 주스 완성!
우와, 엄마 주스!
고마워.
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신기한 아이스크림 차가 왔어요.
우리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laughs>
예! 아이스크림 판도비.
아이스크림 먹자.
시원시원 아이스크림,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몸에 좋은 과일로 아이스크림 만들죠. 신기한 아이스크림 차. 오, 시원시원 아이스크림. 유니콘 아이스크림 악어 슬러시, 그리고 신기한 로켓 아이스크림. 어떤 아이스크림 먹고 싶니?
어?
로켓! 난 로켓이 제일 좋아.
시원시원 로켓바 알록달록 과일 가득해요. 빨간 수박 딸기 노란 망고 블루베리 포도.
슈!
시원시원 아이스크림.
로켓바 최고야.
시원시원 아이스크림. 시원시원 악어 슬러시. 신선한 과일 가득해요. 초록색 키위 빨간색 딸기 악어 슬러시 제일 좋아. 시원시원 아이스크림.
<laughs> 아가, 유니콘 아이스크림 먹을래? 어?
아, 내가 만들어줄게요.
어,
먹고 싶은 맛을 골라봐요.
자,
<laughs> 특별한 유니콘 아이스크림, 달콤한 과일 맛 아이스크림, 딸기 아이스크림,
블루베리 바나나.
높이 높이 쌓아요. 오, 시원시원 아이스크림, 유니콘 아이스크림. 짜잔! 시원시원 아이스크림, 시원시원 아이스크림, 시원시원 아이스크림, 시원시원 아이스크림, 신기한 아이스크림 차.
저, <laughs>
이제 잘 알았어요.
아,
신선한 과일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요. 예! <laughs>
예. 아이, 추워.
더워.
나는 뜨거운 게 먹고 싶어. 어? 뜨거운 게 좋아. 판판, 도도, 비비, 판도비. 차가운 것, 뜨거운 것, 어떤 게 좋은 걸까? 차가운 것, 뜨거운 것, 어떤 게 좋은 걸까? 함께 알아보자.
차가운 요구르트, 차가운 요구르트, 차가운 오이, 차가운 오이, 차가운 느낌, 차가운 느낌 참 좋아.
차가워, 좋아해. 차가워, 차가워,
냠냠냠 두 개 한 입 먹어요. 먹어요. 차가운 게 제일 좋아요.
<laughs> 차가운 것, 뜨거운 것, 어떤 게 좋은 걸까? 뜨거운 코코아, 뜨거워. 뜨거운 코코아 좋아해. 뜨거운 생선구이 뜨거워. 뜨거운 생선구이. 뜨거운 느낌 뜨거워. 뜨거운 느낌 참 좋아. 냠냠냠 두 개 한 입 먹어요. 먹어요. 뜨거운 게 제일 좋아요. 어? 어?
차가운 것, 뜨거운 것, 어떤 게 좋은 걸까? 차가운 것, 뜨거운 것, 어떤 게 좋은 걸까?
어?
차가운 느낌 차가워.
뜨거운 느낌
뜨거워. 차갑거나 뜨거우면 불편해. 차갑거나 뜨거우면 불편해.
네. 너희들 어떤 게 제일 맛있니?
차가워.
어?
뜨거워. 딱 좋아. 적당한 게 딱 좋아.
어?
딱 좋아. 적당한 게 좋아.
어? 오. <laughs>
이제 잘 알았어요.
하나, 어?
하나면 돼요. 차가운 것도
어.
뜨거운 것도
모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띠띠빵빵 신선한 주스가 왔어요.
우리 주스 사러 갈까?
다 함께 주스 마셔요. 신선한 생과일 주스. 와, 다양한 과일, 달콤한 과즙, 맛 좋고 몸에도 좋은 주스.
나나나나나나나나.
공룡 주스, 악어 주스, 로봇 주스, 그리고 신기한 무지개 주스. 어떤 주스로 드릴까요?
저요, 저요. 무지개 주스 마시고 싶어요. 뭐가 뭐가 들었을까?
빨간색 용과 딸기와 망고, 블루베리 포도 넣었지요. 나나나나나나 무지개 주스가 나왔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악어 주스 마시고 싶어요. 뭐가 뭐가 들었을까?
초록색 키위, 라즈베리 악어 주스가 나왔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공룡 주스 마시고 싶어요. 뭐가 뭐가 들었을까?
파인애플과 새콤 오렌지 공룡 주스가 나왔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엄마 주스도 골라줄래?
네! 네! 로봇 주스 만들어주세요.
뭐가 뭐가 들었을까?
신선한 딸기, 커다란 수박.
로봇 주스가 나왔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삐리삐리 로봇 주스 완성!
우와,
<laughs> 고마워.
<laughs>